オーケー、やるぞ。
맞아, 진엔딩 모음집이라고 해서 나오더라. 네, 옥토패스 트래블러도 한글판으로 해서 별도로 나오더라고요. 기존에 있는 것도 한글 패치는 적용이 된대.
潜入開始だね。
아, 그 옛날에 한글 패치 원래 스위치 쪽으로 나왔다고 들었는데 스팀으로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스팀용 한글 패치가 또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.
何あれ。役に立つものだといいけど。
근데 스위치 쪽 한글을 하려면은 개조를 해야 되니까.
行くぞ。
그래서 스팀 나왔을 때 했지. 근데 뭐 정식으로 한글화 해주네요. 좋지 그럼.
よし。
노멀? 노멀 쉽지 않냐고?
あれ何の機械だろう。
나 노멀에 끔살당하는 거 못 봤어.
スイッチオン。
맞아, 마지막 거는 노가다 장난 아니더라.
何も起 きないな。壊れているのか。
あー、電気はちゃんと流れてるぞ。
とりあえずほっといてもよくね？先行こうぜ。
아직까진 초반이라 모르겠는데 느낌은 괜찮아요. 그래서 저도 옥토패스 트래블러 그 히든 엔딩 같은 경우는 그냥 빠르게 보고 넘겼잖아요.
こいつ、こっちに気づいてない。戦闘開始。抜かるなよ。ナイスジョーカー、弱点にヒット。かっこいいじゃん。
뭐야, 왜 또 나와?
この敵に電撃はダメだ。他の属性で攻撃してくれ。
마포 잡는 노가다만 삼십오 시간이라고요?
任せて。敵の攻撃が来る。
아우, 또 나와. <laughs>
みんな備えて。
まだだ。
あと少しだ。一気にやるぞ。
그래, 그거 거의 뭐 노가다에서 애들 스탯이랑 다 올리고 그냥 뭐 찍을 수 있는 거 다 찍고 그래야 되겠던데?
みんなお疲れさんだ。よし、先を急ごう。
正体を見せろ。
이 게임 말고 옥토패스 트래블러 얘기하는 거예요.
これ ってチャンスだよね。うん、やってしまうぞ。
来い。いただいていく。
弱点にヒット。おお、かっこいい。ジョーカーの追撃がヒット。え、まだ来んの？体力やばい、注意しろよ。
아, 님 그런 거 찾아봐요? 진짜 실망이다.
氷結が弱点だ。氷漬けの刑だな。
뭐라.
ジョーカーが戦線離脱。
뭐야, 스킬 쓰기 전에 죽었어?
早く手当てを。ここは任せなくて体が。パンサー、防御力が下が ってるよ。
네임드로 나오는 애 진짜 세다.
敵あとちょっと。一気にやっちゃおう。
전투요? 한국무쌍 하는 느낌인데 이렇게 큰 네임드가 나오면은 좀 신경을 써줘야 돼요. <laughs> 안 그러면 끔살나더라고 자꾸.
強いけど頑張れ。ごめんね。パンサーが戦線離脱。手当てを頼む。ドロー。弱点にヒット。モナ、その調子。
그러니까요.
モナは強いな。
이거 약점 찔리면 자꾸 끔살나.
ここでペルソナだ。意を示せ、ドロー。
이게 좀 큰 몹 하나가 나오면은 장판이 보여서 피하겠는데 잡몹들이 많이 나오면은 좀 난잡해서 잘 못 피하겠어.
役に立てるぞ。こいつ手強 い。我が決意の証を見よ。ありがとう。モナの体力がやばい。ほいっとな。はい。 オーケー。
이거 저기 부활하면 살아나요. 아니 아니 전투 끝나면.
任せたぜ。任せろ。
포획은 좀 일정 확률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.
あれ、ソフィーが凍ってるぞ。
꿀잠. 아 좀! <laughs> 이게 생각보다 빨리 쏘는구나.
やっはっどうだ。ソフィーが強敵を撃破。グッジョブだ。当然さ、勝てぬはずがない。どんどん行くぞ。シャドウの気配感知。お、気になるものがあるな。気力を使いすぎたな。
난 여러 캐릭터로 바꿔보고 하다 귀찮아서 못하겠어.
我が 輩、パワー新人だ。なんだと。大丈夫、落ち着いていこう。パワーチャージ。うわっ、やっ、モナの気力がやばい。注意して戦って。
그리고 회피키가 좀 어색해요. 회피가 보통은 X나 뭐 동그라미 뭐 이런 게 회피키잖아.
余裕の相手だ。
근데 얘는 알투가 회피키여가지고 손에 안 익어.
パパッと片付けろ。敵はあと少しだ。畳みかけろ。やっ、ソフィーの防御力が下がってる。
快勝というやつだな。
オーケー、出 発だ。
본인의 노쇠함이 문제 아니냐고요? 아 근데 회피키가 보통 이런 데에 달려있는 거는 되게 있었나?
奇襲いけ そうだな。どうする。みんなで行くぞ。
こだ。
게임 경력이 몇 년인데 에바라고요? 이게 문제가 그거예요. 여러 가지 게임을 하면은 키가 게임할 때마다 바뀌어가지고 헷갈린다니까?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려.
邪魔だぞ。うん、いける。やはてるぞ。それ、行くぞ。そこか。よっ、はっ、減ってきた。もう少しだよ。よっ、やはせな。ちょっと痛いぞ。
겜창이라니. <laughs> 누가 겜창이야.
やっ、
いいものがあるな。
ちょっと痛いぞ。
それ、攻撃に使えないか？
うん、もっと我が輩を頼ってもいいぞ。
あ、ほら、新技だよ。
내 페르소나도 레벨 올라가게
邪魔者は消えた な。
さあ、先を急ごう。
해주지. 주인공, 주인공은 포인트로만 되냐고? 그게 무슨 소리야? 얘 아까 왔던 데 아닌가?
行くぞ。
シャドウの反応はないな。
왜 아래로 가니? 로얄하고는 스타일이 틀려서 비교를 할 수가 없네요. 아까 올라간 데 어디였지? 아니, <laughs> 여기 말고. 여긴가?
はっ。
아까 어디에 있었지?
ああ。
저, 저쪽에 있었는데?
はっ。やっ。
確かこの辺に。あ、あった！チェックポイント。
이렇게 된 거 갔다 오지 뭐.
一旦切り上げようか。
데스페라도스? 음, 그런 장르는 그냥 이딴 정도만 알지 딱히 해본 적이 없어서.
仕事。オッケー、頑張ろう。
또 던졌어요? 어, 그럼 어떤 종류인 건지밖에 몰라요. 그거 내가 산 거 아니야. 누가 던져준 거야.
到着っと。さて、次どこ向かうんだ？
ん？何か落ちているな。
やった、ゲット。
여기선 기습이 안 되네. 야, 그런 장르는 몰라. 별로 그렇게 막 내키진 않아요.
行くぞ。
자꾸 자꾸 어 님들 자꾸 사다가 남은 찌끄레기들 자꾸 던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친추 안 받는 거 아니야. <laughs>
よし。
이거 열었으면 그 다음에 지나가는 길에 또 하나가 있을 텐데. 저거, 저거를 어디에서 가는 거지?
よし、間合いに入ったぞ。
甘いぜ。
시청자의 마음이 쓰레기냐고요?
どう、獲物見せてやれ。
쓰레기인 건 아니지만 찌끄레기 던져주는 건 맞잖아.
敵もまだまだ来るぞ。力を温存しておけ。
ペルソナ。
あと少し。
終わりだ。
さあ、片付けましょう。
いや、そこか。
답은 이런 식으로.
疾風属性が有効。どんどん攻めてこう。
まだだ。
敵の攻撃が来る。
行くぞ。
みんな備えて。
アルセーヌ、ピクシー、シルキー。
オーケー。よし、勝利だな。よし、先を急ごう。いいね、もっと欲しい。
シャドウがいるぞ。しかも手強いやつだ。
正体を見せろ。
템템 찌끄레기였냐고? 템템은 찌끄레기 맞잖아.
チャンスだ。一気に行け。
<laughs>
こいつも楽勝だな。スマッシュ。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。いいぞ、見事だ。
うわ、まだいっぱいいる。ペース考えた方がよくない？
プラルゲ、行くぞ。
なあ、電撃が弱点だ。強敵だから気をつけろ。任せて。終わりが近いな。片付けてしまおう。
지금도 계속 패치되고 있다고요? 그럼 뭐 하나요? 그런다고 뭐 걔네 베이스가 바뀔 것 같아요. 아니, 어? 짭주제, 짭주제에 개선은 안 하고 그것보다 더 악랄하게 만들어 놓고.
ジョーカー、強敵を撃破。さすが。ちょっと痛いぞ。
감성이나 사라고? 이제 그거 할 시간 있을까? 이제 고, 고스 나오고, 그 다음에 마리오 나오고, 팔월에 또 뭐 있지?
V。次行くよ、次。シャドウ の気配感知。
팔월에 또 뭐 없는 거 아니야?
いい位置取りね。
暴いてやる。
一気に行きましょう。こっちが有利だ。焦るなよ。うん、やってしまうぞ。
ふん、たわいもない。
どんどん進もう。
あれなんだろう。
なんだ。
마리오 같은 거 하냐고?
蹴散らしてしまえ。
마리오가 어때서?
行こう。
ペルソナ。食らえ。
眠ってる敵がいる。追い打ちチャンスだ。決まった。すげえ、華麗だな。
おー、かっこいい。
役に立つぞ。いけるぞ。
다 다음 달에 할 게 없다고? 아니지, 이제 그때쯤 되면은 이제 페르소나나 연신전생이나 사는 거 이제 재탕해야지.
疾風属性が有効。
할 건 많아요.
どんどん攻めてこう。
생각보다 할 건 많아. 신작이 없어서 문제야.
一気にやるぞ。
그거 말고 예전 작들. 쇼타임 다른 캐릭터로 되나?
オーケー。いいものがぶら下がってるな。あれを敵 に落としたら。
쇼타임은 주인공만 있네.
うん、こんなものか。
토먼트는 언제 하냐고요? 제 맘이에요. <laughs>
片付けよう。敵減ってきた。もう少しだよ。
어차피 옛날 게임인 거 뭐 더 늦게 하, 해도 뭐 상관없지.
手応えねえな。
うん、次も頼むぞ。よし、敵はいないな。先行こうぜ。
팔월에 게임 세 개라고? 팔월에 뭐 나오는 거 있어? 어, 올라오긴 했는데 뭐 아무것도 없냐?
ま、そこそこだな。
우리가 여기서 해킹해서 일로 들어갔잖아. 저 중간에 하나 있는데 그거를 올라가는 길을 못 찾, 아직 못 찾았네.
저거 세이브 찍고 와. 네. 길치 패시브라고요? 아, 근데 포인트가, 아, 맞아. 위쳐 쓸 수 있지.
またさっきと同じ。
えっと。
おーい。
やっぱ何も起きねえのかよ。
これ以上ここにいても仕方ないか。先に進もう、ジョーカー。
아니, 그거 말고 나 가운데 거가 가고 싶었어. 한 개 더 있는데 그거 위로 올라가는 길을 못 찾겠네? 여기 어디였는데?
行くぞ。
보통은 하나 찍고 그 다음에 이동하면 또 하나 찍고 이런 식으로 해놓는데.
よし。
파티에 존재감이 없는 사람 하나 있는데 바꾸면 안 되냐고요? 누구로요? 어차피 얘네들 뭐 존재감 있는 애도 없잖아.
シャドウの気配なし。よし、行けるぞ。
あれは
여기서 길이 막히는데 어디 있을 것 같은데.
研ぎ澄 ませ。
저기 가야 되거든, 저기? <laughs> 아, 저거 그건가? 저기로 이렇게 좁은 길로 해서 가는 그건가? 그건 것 같다. 아, 왜 글로 뛰냐고. 여긴 또 어떻게 올라가지? 채찍 쓰는 애요? 채찍 쓰는 애로 하고 있잖아요. 아, 우리 파티에 같이 들어와 있잖아. 요걸 못 찾아가지고. 오른쪽? 여자애거든?
あ、また電源装置があるよ。これでみっつめだね。
どうする、ジョー。
また何もなしか？
お、なんか作動し始めたっぽい。
ほう、三度目の正直か。
電気は奥の方へ流れてるみたいだ。
근데 게임이 애들끼리 바튼 터치하게끔 유도하긴 해놨어요.
行ってみよう。
그러면 게이지가 더 빨리 찬다고 하긴 했거든.
ねえ、チェックポイントがあるよ。寄ってかない？
아는 투표에서 류지한테 밀렸다고? 뭐? <laughs> 어쩌다가?
うん。さっきオンにした装置の電気はここに集まってるみたいだ。あれは、さっきナビがハッキングしてたパネルだな。
류지 혐오를 멈춰달라고요?
え？あのパ ネル光らせんの に電源みっつも使ってんのか？
암만 그래도 류지한테 밀려?
確かに、ちょっと考えにくいわね。この先にまだ何かあるのかしら。
でも全部オンにしておいてよかったよね。
멋있다고?
ああ。でなければ、一度ここで引き返すことになっていただろう。さすがの勘の良さだな、ジョーカ
じゃあナビ、ハッキン グよろしく。
존재감 없는 것보단 시끄러운 게 낫다고요? 하긴 근데 아는 진짜 비중이 나중에 공기화가 돼버리니까.
よし、ハッキングタイムだ。よし、や。
지금 혐이라도 남지 않은 공기라고. <laughs>
ハッキングを開始する。敵は任せたぞ。
아참, 약점으로 바꿔서 할걸. 그럼 데미지 더 들어가지 않았을까?
おお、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。
한 방이네.
さすがジョーカー、頼りになる。
氷結に弱い敵だ。大丈夫、こっちの方が強い。
못한 애들이 좀 존재감이 없어.
オッケ
이쁜데 존재감이 없어요. 어우, 야, 이거 뭐 허리 나가겠는데 이 자세는?
格下相手だな。油断しなければ楽勝なはずだぞ。
ー。こだまれ。よっ、くらいなよ。私を手こずらせるとはやるな。
寒くて体が。
体力大丈夫か？火炎が効かないか。格下のくせに厄介だな。
最適解ありがとう。よし、終わりが見えてきた。もうちょい踏ん張って。やけどするよ。
バトンタッチ。我が輩に任せろ。うん、弱い敵だな。手早く片付。よし、ハッキング成功。私にかかればこんなもんだ。
다리 짧은 거 봐.
ミッションコンプリート。文化町まであと少しだ。近くにシャドウの気配があるぞ。
よし、やってしまおう。
油断はしないでね。
敵が減ってきた。このままやっつけてしまおう。
よし。
また強くなったな、ジョーカー。
아, 내 것도 레벨 오르는구나. 좀 늦게 올라서 문제지.
余裕の 勝利ってやつか。次もが。てかノアールは昔バレエやってたんだっけ。
うん、踊るバレエの方だけどね。
正体を表せ。
すごいな。今度、稲妻サーブを見せてほしい。
だからこれバレーボールな。
追い詰めた。
여러 개 끼면 나눠 먹는다며. 그래서 안 큰 건가?
ふん、敵がかわいそうだな。
あれ、調べてみないか？怪盗団参上。
やっちゃうよ。うわ、すげえ。
うん、当然だ。
疾風属性が有効。どんどん攻めてこう。敵あとちょっと。一気にやっちゃおう。
뿔뿔뿔뿔.
ようこそ、ベルベッ合体を行うのですね。新たな力が得られるようです。
이건 만난 적이 없어서 까맣게 나오는구나. 아르센 들어간다고? 그래도 아르센은 끝까지 데리고 있어줘야 되지 않을까? 어차피 레벨도 안 되고.
新たな力が得られるようです。
이거 만들면 분명히 또 카드 나올 거야.
強化をご所望ですね。
아니 근데 이거를 꼭 내가 갖고 있는 애만 되나?
強化 をご所望ですね。
가, 그냥 아무거나 섞어갖고 못 나오나? 전서 등록 도서 뭐 하냐고요?
どの程度力を注ぎ込みますか？
지금 갈구시는 거예요? <laughs> 아르센 왜 쓰냐고? 아이 그래도 첫 건데 만렙은 찍어봐야지.
この強化 で仮面 の力によりペルソナが成長しました。
어, 전서 등록하면은 소환 되는 가능해요.
どの程度この強化、仮面の力によりペルソナが成長しました。仮面の力が不足しているようです。新しい自分の目覚めです。
갖고 있는 거에서 또 할 수가 있나? 아이콘 갖고 있지 않나?
強化をご所望ですね。
종류별로 다 있는데.
合体を行うのですね。
야, 얘가 정해준 것만 소환해야 돼서 너무 기분이가 상해.
新た な力が得られるようです。新たな力が得、継承するスキルを。このペルソナ、生まれ変わりなさい。
와, 센 척하는 거 봐. <laughs>
今のあなたでは扱いきれないかと。合体を行うのですね。継承するスキル。
갖고 있는 거 그냥 삽, 합쳐놓는 게 나을까? 어차피 보니까 합체할 수 있는 애들은 전사에서 불러갖고 합치네요. 그러면 애들 뭐 미리 합쳐놔도 부담 없지 않을까?
新しい自分の目覚めです。継承する。このペルソ、生まれ変わりなさい。
집요정.
合体を行うのですね。強化をご所望ですね。
스킬 섞는 맛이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. 어, 소멸시키기도 있네?
強化をご所望ですね。
그러면 초반에 쪼랩들은 굳이 등록 안 하고 그냥 먹이용으로 할 거면은 전서 등록 안 하는 게 낫겠는데? 어차피 초반 애들 뭐 그렇게 쓰는 애들 없을 거 아니야? 포인트로 바꿔주네요. 경험치 포인트로.
では、ご武運を。
그럼 체크포인트 보일 때마다 그때그때 환전해야겠다.
ここが最後の牢獄島ね。
相変わらずでっけえ壁。
今までと同じなら扉は閉まっている可能性が高い。どこから潜入する？
周りの高台から入れないかな。登れるところがないか探そうか。
페르소나가 돈으로 보이냐고요? <laughs> 경험치로 보이는데요?
何あれ。今なら奇襲できるぞ。どうする？
こりゃ楽勝かな。
じゃあやっちまおうぜ。
お掃除完了。余裕の勝利ってやつだな。よーし、どんどん行こう。やっはっ、行くぞ。